이천이십오년 유월 삼십일월 일 분 경제. 일. 이재명 정부는 구윤철 전 국무조정실장을 재무장관으로 지명, 철강자동차 관세 대응과 경기 지원 의지를 강조. 이. 이재명 대통령은 의회 연설에서 내수 위축, 수출 둔화를 지적하며 절체절명의 위기라며 십사조 칠천억 원 규모 추가 경정 예산 심사를 촉구. 삼. 삼성과의 대형 빅딜 효과로 한화에어로 한화시스템 실적 폭증. 사. 이스라엘 이란 충돌 완화로 글로벌 주식 시장이 반등했으며 원유 가격도 반등세를 보임. 오. 한국 반려가구의 월평균 양육비는 약 십구만 원으로 치료비와 정서적 부담까지 포함해 경제적 심리적 준비가 점점 더 중요해짐. 육. 미국의 보호무역 강화가 글로벌 채권 외환시장 유동성 리스크를 확대할 수 있다고 비아이에스가 추가 경고. 칠. 상반기 시장은 달러 미국채 관련 불안하며 중국 빅테크, 금, 방산주 등이 투자 대안으로 부상. 팔. 이번 주 코스피는 정책 기대감 속에 상승 여력을 유지하되 차익 실현과 글로벌 변수로 단기 조정 가능성이 있는 혼조세가 예상. 구. 하반기 한국 주택시장 전망은 수도권 중심 완만한 상승, 비수도권은 보합 또는 하락 흐름이 예상. 십. 대한민국 부동산 트렌드쇼 이천이십오가 칠월 사십오일 코엑스에서 열려 미래 부동산 투자 전략과 프롭테크 혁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을 마련.